이걸 왜 선생님이 예능팀에서 빼냈지. 예능팀 나와요?
마요야, 뭐 왜 이렇게 신났어? 마요는 왜 이렇게 세상에 마요야.
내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건 의견이나 조언이 아니고 꼭 그렇게 해야겠다는 부담이고
일로 와. 세상 일로 와. 마요야.
우리 부부의
왔어. 왔어. 세상아.
고구마 하니까 바로 쳐다보는 거 봐. <laughs> 귀여워요.
내려가. 내려가. 내려가자. 일로 와. 아야, 머리 크기가 태산이랑 비슷해졌어.
마요야, 아빠 간식 준대.
마요, 기다려, 앉아. 옳지. 옳지. 가자. 마요야. <laughs> 아이고, 티슈도 깔고 누워가지고 지금 다 찢어지고. 마요야, 기분 좋아?
너무 귀여워.
어, 보여?
뭐 이교도에서 팔사초 하고 있거든요. 아, 형수님께서요? 네. 결혼하실 여자가.
감독님 왜 이렇게 재밌으셔?
결혼하실 분도 초혼이세요?
아, 초혼이에요. 저보다 근데 신부가 나이가 많아요.
아빠 나왔어.
저는 세 번째니까 제가 조금 약간 감당해야죠. 아, 그렇죠, 그렇죠. 서로 좀 내.
애들 여기 온 거 봐.
영진아, 어, 사실은 고백할 게 있어.
마요야.
너한테는 두 번째라고 얘기했거든.
마요 일로 와. 우리 마요. 너 아빠 먹고 싶어서 그래? 아빠가 고구마 줄까?
처음에는 내가 뭐, 뭐 두 명이랑 결혼했다, 노출이 안 나오고 헤어졌다고 그, 그런 거짓말로.
가자, 일로 와, 일로 와. 아, 왜 이렇게 물어? 가자.
너무 귀여워.
아, 찍고 있었어?
졸졸졸졸 따라와.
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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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뒤로 가. 뒤로 가. 아, 점프한 거 봤어, 마요? 기다려. 이거 갑자기 확 덮칠까봐. 기다려. 뒤로 가. <laughs> 얘 왠지 확 물고 도망갈 것 같아. 기다려, 뒤로 가.
하는 말이나 기억 좀 어렴풋이 기억나.
자, 뒤로 가세요.
근데 언니가 했다는 거.
진짜 말랑말랑해 근데.
같아요. 나 저 라이스 본 거 같아.
그래? 아, 그럼 내가 애매하게 자, 이제 슬 한번 정해보실까요?
기다려. 기다려. 엎드려. 어, 옳지.
제일 많은 사람을 해야죠. 어떻게
아, 너무 뭐, 너무 말랑말랑한데 민, 먹어볼래, 비나? 아야! <laughs> 진짜.
먹었지?
이 혀 됐, 혀 됐어.
너, 나
자, 이거 먹어봐.
나 김지성.
음, 진짜 맛있어. 아, 너무 근데 뭐.
아이고 꼬리 좀 마요.
기다려, 기다려.
마요 아까부터 엎드려 있는데.
옳지.
유경수 감독님으로.
뭐야, 우리가 이 대 일이니까 우리도
귀여워.
과반수로 간다고, 과반수로. 너보고 그걸 결정하는 게 아니라 김지성 작가님, 송희 작가님
이 대 이 중에
이거 더 먹을래?
저는
더 먹어볼래?
응?
하친! 저는 김지성 그래.
마요.
김지성 작가님 갈게 내가.
짜잔.
만약에 그게 사실이라면 아까 그 아저씨 같다고 한번 사죄드리면 죄송합니다.
나갔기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거거든요.
오, 세다. 또 골대.
아, 구척장신 오늘 승부차 경기 결과에 따라서 이제
망하다니까.
태산아.
사강 토너먼트 일정을
태산이.
태산아, 엄마 봐, 엄마 봐.
동생한테 야, 봤냐?
못 고친다고 하면 할미가 할미 기대기 떼어줄게. 심장이 필요.
보세요. 또 들어보라. 예. 예상하신 대로 황제가 밀서를 전달할 모양입니다. 함경도에 있는 선교사 하나가 한성으로 오는 중이고요. 요셉이라는 자인데 그 자가 한성에 서신을 보낸 기록이 있어. 중간에 우체문을 낚아 잡았더니 수신인이 좀 묘합니다. 유진 초이, 현재 미 공사관 영사대리이자 해병대 장교인 자입니다.
혹시 이 아색이 이세후이 가마를 넘었다는 그 미국 놈이 아닌가?
예, 맞습니다.
아빠 면도 좀 하고. <laughs> 기다려.